녹화하는 이곳에서 지난 9월 초였죠. 그 김대현 감독의 한국 대중음악 다큐멘터리 '다방의 푸른 꿈' 상영도 있었고요. 그 이어서 홍대 앞에 가장 유명한 DJ죠, 슈퍼 플라이 하성채 DJ의 DJ 공연도 있었습니다. 어, 오늘 이제 '다방의 푸른 꿈' 영상과 함께 오늘 순서 마무리 하고자 합니다. 오늘 최금소장님 그리고 김수환 감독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you